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름은 다 들어봤죠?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두 코인. 둘 다 블록체인 위에 만들어졌지만 사실 쓰임새는 완전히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정체불명의 인물이 만든 세상 최초의 디지털 화폐예요. 중앙은행도 정부도 없이 사람들끼리 직접 송금이 가능한 완전한 탈중앙 시스템이죠. 발행량은 단 이천백만 개. 그래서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이라고 부릅니다. 그 가치는 희소성과 신뢰할 수 있는 분산 네트워크에서 나와요. 이더리움은 단순히 돈이 아닙니다. 누구나 블록체인 위에서 smart contract를 만들고 실행할 수 있게 해줬어요. 이 한 줄의 혁신 덕분에 NFT, 디파이, DAO 같은 새로운 블록체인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생겨났죠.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면 이더리움은 디지털 경제의 운영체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코인은 어떻게 네트워크를 유지할까요? 비트코인은 작업증명 방식으로 수많은 컴퓨터가 경쟁하듯이 연산을 돌려 블록을 만들어냅니다. 이더리움은 업그레이드 후 지분 증명으로 전환해 토큰을 예치한 검증자가 블록을 제안하고 검증하죠. 결과적으로 더 빠르고 친환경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의 작업증명과 이더리움의 지분 증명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블록체인에서 블록과 체인이 각각 어떤 의미인지 알아볼 거예요. 이게 핵심이니까요. 그 다음 작업증명과 지분 증명에 대해 알아보고 끝으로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먼저 블록이란 뭘까요? 쉽게 말해 블록은 거래 기록을 담는 데이터 상자예요. 비트코인이라면 누가 누구에게 얼마를 보냈는지 같은 거래들이 십 분 정도마다 하나의 블록 안에 차곡차곡 쌓이죠. 이렇게 새 블록이 만들어질 때마다 그 안에는 이전 블록의 해시값, 즉 일종의 암호 지문이 함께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로 이 이전 블록의 해시값 덕분에 모든 블록이 앞뒤로 단단히 이어지는 구조, 바로 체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즉, 블록체인은 거래 기록이 담긴 블록들이 암호학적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대한 데이터의 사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연결 구조 덕분에 누가 과거의 블록을 조작하려고 하면 그 이후의 모든 블록이 전부 깨지기 때문에 사실상 기록을 위조하거나 변경하는 게 불가능하죠. 블록체인이 연결되어 저장된 장부를 원장이라고 부르고 채굴자와 일반 노드 모두가 원장 복사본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블록체인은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디지털 거래의 역사서, 그게 바로 블록과 체인이 함께 만들어내는 마법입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거래가 생겨서 블록체인 원장에 기록되기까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 과정을 쏙 들어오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여러분이 지갑에서 비트코인을 보낸다고 합시다. 그럼 transaction, 즉 거래 기록이 만들어집니다. 누가 보냈고 누가 받았는지, 얼마를 보냈는지, 그리고 서명까지 딱 포함되어 있죠. 이 거래는 네트워크로 곧바로 broadcast 됩니다.
네트워크에 있는 노드들이 바로 거래를 확인합니다. 잔액이 충분한지, 서명이 유효한지 체크하고 검증 통과하면 메모리 풀에 저장. 메모리 풀이란 아직 블록에 들어가진 않았지만 블록으로 가기 위한 대기 상태예요. 블록 생성 과정에서는 채굴자들이 등장합니다. 메모리 풀에서 거래들을 모아 새 블록을 만들고 작업증명, 즉 피오더블유를 시작합니다. 목표는 블럭 해시가 정해진 조건을 만족하도록 답을 찾는 것. 전 세계 채굴자들이 경쟁하며 이 블록을 찾아내죠. 채굴자가 조건을 만족하는 블록을 찾으면
그 블럭을 네트워크에 전파합니다.
다른 노드들은 다시 한번 블록을 검증하고 문제가 없으면 블록체인에 연결할 준비 완료! 검증이 완료되면 이제 블록은 블록체인에 추가되고 그 안에 모든 거래가 원장, 즉 레저에 영구 기록됩니다. 전 세계 모든 노드가 같은 장부를 가지고 동기화되죠. 이제 거래가 공식적으로 기록된 겁니다. PoS, 즉 지분증명 기반 블록체인에서는 거래가 어떻게 원장에 기록될까요? 이번엔 채굴 경쟁 없이 검증자가 블록을 만들고 검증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코인을 보내면 거래가 만들어집니다. 누가 보내고 누가 받는지, 얼마를 보내는지 서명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이 거래는 바로 네트워크에 전파됩니다.
네트워크 노드들이 잔액과 서명을 확인하고 검증 통과하면 메모리 풀에 저장됩니다. 블록에 들어갈 준비 완료 단계죠. 이제 PoS 검증자의 차례. 피오에스에서는 무작위 또는 지분 비율에 따라 블록 생성자가 선정됩니다. 선정된 검증자가 메모리 풀에서 transaction을 모아 새 블록을 구성합니다. 피오더블유처럼 연산 경쟁은 없어요. 훨씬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다른 검증자들이 새 블록을 확인합니다. 모든 거래가 유효한지, 이전 블록과 제대로 연결되었는지 체크 후 승인을 위해 블록에 서명을 남기죠. 검증 완료! 블록은 블록체인에 추가되고 안에 있는 모든 거래가 원장에 영구 기록됩니다. 전 세계 노드들이 동일한 장부를 가지면서 동기화됩니다. 피오에스에서는 이 과정이 훨씬 빨라서 블록이 연결되고 승인되면 거래가 최종 확정됩니다. 이제 이 거래는 절대 바뀌지 않아요. 결국 피오더블유와 피오에스의 차이는 블록을 누가 만들고 검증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채굴자가 블록을 생성하고 이더리움은 검증자가 생성합니다. 비트코인은 채굴자와 일반 노드가 블록과 거래를 검증하고 이더리움은 선정된 검증자가 검증합니다. 피오더블유는 연산 경쟁이에요. 많은 컴퓨팅 파워로 문제를 빨리 푸는 사람이 블록을 만들고 보상을 가져갑니다. 피오에스는 지분 경쟁입니다. 많이 가진 사람, 즉 코인을 staking한 사람이 확률적으로 블록을 생성하고 검증합니다. 결과적으로 피오더블유는 느리고 안전하지만 피오에스는 빠르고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블록체인을 지탱하는 방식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처럼 안전한 가치 저장소, 이더리움은 스마트 계약과 혁신을 가능하게 하는 효율적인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방식 모두 장단점이 뚜렷하고 네트워크의 목적과 철학에 따라 설계가 달라졌다는 점이 핵심이죠.
결국 여러분이 블록체인을 이해하려면 피오더블유와 PoS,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차이를 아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블록체인 세계를 더 쉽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블록체인 여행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서 다음 블록도 놓치지 마시고 좋아요는 제 채널에도 staking 해주시고요. 댓글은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덕분에 블록체인 조금 이해했어요 같은 칭찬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블록체인만큼 소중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